주님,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 동안 더욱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실수와 연약함을 주님께 내려놓고 용서를 구하며 평안한 밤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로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누렸던 모든 순간을 기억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바람 한 점, 햇살 한 줄기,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이 혼란했던 순간과 제 입술과 행동으로 주님의 뜻을 어긋나게 했던 순간들도 떠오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제가 알지 못한 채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도 용서를 구합니다. 오늘 밤 사랑하는 이들의 삶과 마음도 주님께 맡깁니다. 그들의 고통과 걱정을 모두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평안한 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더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서 고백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다스리시는 것처럼 제 마음과 삶 속에서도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가지 못했던 순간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사랑한 이들의 삶 속에서도 아버지의 다스리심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이 밤 주님의 품 안에서 온전히 쉬며 내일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더욱 깊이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